안녕하세요. 반려텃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사이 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이 시기에 심으면 가을까지 또는 겨울을 지나 내년까지도 꾸준히 수확할 수 있는 실속 있는 텃밭 작물 열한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시기가 좋은 이유는 단순히 날씨 때문만이 아닙니다. 기온은 올라가고 햇볕도 충분하지만 병해충은 아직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작물이 초기 활착을 안정적으로 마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골든타임이기도 해요. 영상 후반부에는 모종 기준과 씨앗 기준 수확 시기, 그리고 왜 이 시기에 병해충 걱정이 적은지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당귀입니다. 보통은 약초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잎을 식용으로 수확해서 쌈이나 무침으로 먹을 수 있어요. 잎당귀 또는 잎수확용 당귀라고 부르는데요. 약재로 쓰는 뿌리 당귀와는 목적이 다릅니다. 이 잎당귀는 여러 해살이라서 한 번 심으면 새순이 계속 올라오고 봄부터 가을까지 반복 수확이 가능합니다. 모종이나 구근으로 심으면 약 삼 주에서 오 주 후에 첫 수확이 가능하고 초보자에게는 씨앗보다는 모종이 훨씬 수월합니다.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이라면 당귀는 한두 포기, 많아도 두세 포기 정도만 심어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모종 두 포기 심었는데 그늘 쪽에 심어도 여름 내내 새순이 올라와서 쌈채소 대용으로 정말 유용했어요. 생잎을 바로 따서 무침으로 먹을 수 있어서 손이 잘 갔던 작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두 번째는 미나리입니다. 물가나 습한 텃밭 가장자리에서 잘 자라는 다년생 작물로 모종은 물론 자생 미나리나 마트 미나리 줄기로도 번식이 가능합니다. 정식 후 삼 주에서 사 주 정도면 줄기부터 수확이 가능하고 한번 자리 잡으면 매달 수확도 가능합니다. 단 너무 늦게 자르면 질겨지기 쉬우니까 주기적인 수확이 중요해요. 다만 미나리는 수분을 좋아하는 작물이라 주말 농장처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줄 수 있는 환경이라면 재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나리 대신 수분 관리가 덜 필요한 작물 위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부추입니다. 강한 생명력과 월동력으로 대표되는 다년생 작물로 모종이나 구근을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심으면 삼 주에서 사 주 후 연한 새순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거의 매달 꾸준히 수확할 수 있고 잎이 굵기 전 부드러울 때 수확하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다만 부추는 여러 해살이 작물이라서 자기 땅이거나 장기간 텃밭을 운영할 수 있는 경우라면 아주 적합하지만 주말 농장처럼 연 단위로 임대하는 경우에는 월동 관리가 어렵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럴 땐 스티로폼 박스나 이동 가능한 화분에 심어두고 겨울철에는 집이나 베란다로 옮겨서 관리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조선대파입니다.
겉보기에는 마트에서 흔히 보이는 외대파보다 흰 부분이 짧지만 국물 맛이 깊고 월동도 잘 되어서 텃밭용으로는 훨씬 실속 있는 품종입니다. 꽃대만 제거해주면 해마다 옮겨 심으면서 재배를 이어갈 수 있고 모종 정식 후 사 주에서 육 주쯤 지나면 작은 파부터 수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열무입니다. 빠르게 자라는 잎채소의 대표 주자로 씨앗으로만 파종이 가능하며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두 주 간격으로 파종하면은 오월까지도 끊임없이 수확할 수 있고 특히 초봄에 키운 열무는 잎이 정말 부드러워서 김치용으로 최고입니다. 여섯 번째는 치커리입니다. 쌈채소나 샐러드용으로 많이 쓰이고요. 겉잎을 따먹는 방식으로 수확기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모종을 심으면 약 이 주에서 삼 주 후부터는 겉잎 수확이 가능하고 씨앗 파종도 가능하지만 빠른 수확을 원한다면 모종이 더 효율적입니다. 일곱 번째는 케일입니다. 컬리 케일이나 시베리아 케일처럼 병충해에 강한 품종은 잎을 계속 따먹는 방식으로 늦가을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 모종 기준으로 이 주에서 삼 주 후면은 첫 수확이 가능하고 이후로도 꾸준히 새 잎이 올라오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습니다. 여덟 번째는 갓입니다. 김치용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어린 잎은 나물로도 훌륭합니다. 씨앗을 파종하고 삼 주에서 사 주 사이면 수확이 가능하고 두 주 간격으로 파종하면은 수확 주기를 이어갈 수 있어요. 향이 강하기 때문에 연할 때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상추입니다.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심는 쌈채소이고 모종을 정식하면 이 주만 지나도 겉잎을 수확할 수 있어 수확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겉잎을 계속 따먹는 방식으로 한 뿌리에서 오랫동안 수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초봄 상추는 잎이 부드럽고 수확 시기도 빠르기 때문에 저는 매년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사이에 모종을 심고 한 달 이상 두 달까지 샐러드나 쌈채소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열 번째는 쑥갓입니다. 향긋한 나물용 잎채소로 자람이 빠르고 어, 병해도 거의 없어서 초보자에게 특히 좋습니다. 씨앗을 파종하고 이 주 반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수확이 가능하고 잎이 너무 크기 전에 따는 것이 향과 식감이 가장 좋습니다. 열한 번째는 아욱입니다. 된장국에 자주 쓰이는 부드러운 나물로 모종을 심으면 이 주 반에서 삼 주 사이에 첫 수확이 가능합니다. 씨앗 파종도 가능합니다. 어, 그렇지만 빠른 수확을 원한다면 모종 정식이 더 유리합니다.
이제 정리해 볼게요. 모종 기준으로 수확이 가장 빠른 작물은 상추입니다. 모종 정식 후 이 주면 바로 겉잎을 수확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치커리, 케일, 아욱순입니다. 이 작물들은 겉잎부터 따먹는 방식이라 작은 공간에서도 수확량이 좋고요. 여러 번 수확이 가능합니다. 씨앗 기준으로는 열무가 가장 빠릅니다. 파종 후 삼 주에서 사 주면 첫 수확이 가능하고 그 다음은 갓, 쑥갓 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 삼월 말에서 사월 초가 특별히 유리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병해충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이 시기는 기온이 오르긴 했지만 해충들이 본격적으로 활동하기에는 아직 이르기 때문에 진딧물, 총채벌레, 배추 흰나비 유충 등 이런 주요 해충들이 보통 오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번식하기 시작하거든요. 그 전에 작물이 자리를 잡으면 해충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노균병이나 무름병, 흰가루병 같은 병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많이 생기는데 삼월에서 사월은 아직 습도도 낮고 바람도 잘 통해서 병원균이 활발히 퍼지지 못하는 조건이에요. 그리고 이 시기에 심으면 대부분의 작물이 삼 주에서 오 주 사이에 활착을 마치고 본격적인 생장기에 접어들기 때문에 병해충이 본격 발생하는 오월 이후에도 비교적 튼튼한 상태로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기를 텃밭 농사의 착한 타이밍이라고 부르곤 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열한 가지 작물 중에서 나에게 맞는 한두 가지라도 골라서 이번 봄에는 실패 없이 시작해보세요. 수확이 이어질수록 농사의 재미도 만족도도 함께 올라갈 거예요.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을 운영하시는 경우 오늘 소개해드린 작물을 전부 다 심기보다는 자주 먹는 채소 위주로 한 삼에서 오 종 정도 선택하고 작물마다 두세 포기 정도 심는 것이 좋습니다. 잎을 반복 수확하는 작물들은 공간 대비 수확량이 많아서 소량만 심어도 여름까지 풍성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